의상 뭔데? 오늘 왜? 의상 이뻐? 왜 뭐 입을까 찾다가 이제 살이 조금 빠지니까 원래 입던 옷이 조금씩 많네? 아직 못 입는 친구들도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이 지금 입은 치마가 안 맞았었단 말이야? 조금 만, 이제 들어가네? 원래 안 잠겼었는데. <laughs> 대설? 대설? 왜 많은 닉네임 중에 대설을 선택했는가, 자네? 어째서 그런 선택을 했는가? 뭐 살 빼면 뭐하냐? 나는 평생 돼지, 토끼, 대설 그냥 주공 그냥 어? 얼마나 빼야 그 소리를 안 들을까 생각해봤다? 내가 볼 때는 사십 킬로그램대 빼도 저 소리는 계속 들을 거야. 고정 픽이야 내가 봤을 때. <laughs> 그냥 계속 듣는 것이지. 어. 누나 삼십 킬로그램 돼도 대설이야. 야, 너무하는 거 아니야 그거는 좀? <laughs> 그거는 진짜 좀 너무한 거 아니니? 난 이 누나 역대 최고 몸무게 찍고 유튜브 다이어트 미션 할 때가 제일 본반하던데. 그 개인 컨텐츠 할 때? 근데 그때보다 방송 복귀했을 때가 더 쪘었어. 다섯 자리 시그 만든 거 연습 좀 조금 해볼까? 이 노래인데 잘할 수 있을까? 아, 몬스터. 큰일이네. 너무 빡센데 안무가? 구리스 칠 좀 해야겠는디? 그니까 구리스 많이 발라야겠는데? 어, 치마가 안 벌어지는데 이거? 옷이? 치마가 안 벌어져 다리가. <laughs> 어렵다 어려워. 오, 해보자. 이게 이걸로 해야겠다. 몬스터. 몬스터? 신호탄은 콩나물이 제일인데. 뿌뿌뿌뿌 빠밤 빠밤 <laughs> 빠밤 빰빰 이러면서 방금 흉통에 흔들리는 걸 봤다고? 흔들릴 수 있지 왜. 딱 붙어있는 것도 이상해. 옷장 파티룸 들어갈 때 안 입는 옷 제끼면서 <laughs> 들어가는 모습. 표현 미쳤네. 안 입는 옷을 제끼면서 어디 있지? 내가 찾는 옷. <laughs> 미쳤는데 표현 뭐지?
아이씨. 이 약간 이 맹수의 발톱을 표현한 안무거든 이게? 옷 찾기로 쉽게 외웠다. 미쳤다. 항. 항. 귀여운 맹수. 크왕. 아래쪽은 바지 찾기. 바지 찾고 상의 찾고 <laughs> 입어. <laughs> 옷 치워. 바, 바지 치워. 바지 치워. 상의 치워. <laughs> 아이고 어떡하냐고 이렇게 외워져가지고 지금. 절할라다 자빠지고 빵 두 번 흔들고 하의 치우고 상의 치우고 발로 문차고 하의 벗고 이거 아니야 두 번 하고 입어보고 옷이 약간 커서 <laughs> 흔들어 입고. 이 미친 미친 사람들아. 어질어질하네. 네, 입고 입고 제끼고 제끼고. One, two, 차차차, two, two, 차차차, three, four, 차차차. 요, 요 느낌인데 지금?